아, 수비, 수비. 아, 근태 좋아, 근태 좋아. 재영아 받아. 급할 건 없어. 병훈아, 급할 건 없어. 에이. 조심! 야, 병훈아, 정신 차려! 안 되면 다시야. 병훈이, 병훈이, 병훈이. 아니야, 급할 건 없어. 좋아. <laughs> 귀엽다, 저 친구 하는 거. 좋아, 좋아. 야이씨. 동훈아, 네가 센터 쓰는 게 낫지 않아? 한 번 더! 그렇지. 아스문, 아스문. 야, 다시야, 잡어, 잡어! 근태야, 급할 거 없다고, 엄마. 패스는 좋았어, 패스는 좋았어. 에이, 이건, 이런 거 주면 안 돼. <laughs> 나이스. 오, 동훈이 좋아. 그렇지. 동훈이. 그렇지. 어, 나이스 페이크. 야, 수비 아무도 없고. 야, 지키기만 해. 뒤에 봐. 뒤에 다시.
그렇지. Nice move, nice move. 대방쳐 나온 거 맞네.
네네.
쉬지 마. 근데 근데 근데. 나이스. 야, 아니 나왔어. 바스켓. 근태야 누가 들어와줘. 동훈이 안 와. 동훈이 안 와. 자, 자, 자. 끝까지 저 친구 왜 이렇게 못 뛰냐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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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누가 패스? 누가 패스했어요?
근태, 근태, 근태. 어, 그러니까 잘 농구를 잘 못한다. 사이즈는 좋은데. 아, 패스. 오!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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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야, 책! 설마, 설마 역전될 생각이야. <laughs> 근태야 급하지 마.
포기했어도 되는데.
새끼야. Let's go. 가라, 가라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까비. 잘했어. 이 점, 이 점.
아, 이, 이정.
이 점 밟았어요.
블락! 카운트, 카운트. 야, 십 점 차야. 급하지 마, 근태야. 왜 이렇게 급해? Nice cut, nice cut.
아.
<laughs> 이제, 야, 이 새끼야, 그거. 아이고, 큰데 거기 되냐? 이런 거 삼 점 먹으면 대박이다, 이거. <laughs> 근태야, 네가 가. 네가 올라와. 어? 근태야, 네가 올라가. 가대야지, 누가 해. 조심, 조심, 조심. 야, 유현아, 신중하게 쏴야 돼, 신중하게. 그래. 도와준다, 도와준다, 도와준다. 뭐야, 이거. 엔드 아니야, 엔드? 그냥 해, 그냥 해. 받아줘, 받아줘. 야이씨. 다시야, 다시야. 그래. 나이스 리. 빼, 빼, 빼. <laughs>
다시 다시.
싸도 돼. 왔어, 윤아. 그렇지. 나이스 레. 아, 잡아라. 동훈이 삼 점, 동훈이 삼 점. 요키치 에어버리다 이 새끼. 한 번 더. <laughs> 아.